자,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오늘 재밌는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제가 7월 달쯤에 이카루스 M이 출시가 될 거다, 뭐 그 정도에 될 거다 말씀을 드렸는데, 원래 넷마블 퍼블리싱이었단 말이죠. 이게 2017년 G스타에서도 넷마블 부스에서 이 이카루스를 공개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웬걸 우리 위메이드가 직접 운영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고, 넷마블을 사실상 버린 거죠. 버리고 우리는 법적 갈등으로 문제가 없을 것 같으니까 서로 추구하는 방향이 다르다. 그래서 우리는 넷마블과 함께 할 수 없다. 대신에 자체 운영을 하겠다. 라고 하는데, 자, 검은 사막 모바일이 펄어버스가 자체 운영을 하면서 처음엔 그럴듯하게 포장을 하다가 지금 후반부에는 완전 막장으로 가고 있죠. 근데 이카루스 M도 위메이드가 직접 운영을 한다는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야, 넷마블을 버려? 자, 여기 좀 읽어볼게요. 위메이드는 이카루스 M의 자체 서비스를 계기로 개발할 뿐만 아니라 퍼블리싱을 아우르는 글로벌 게임 컴퍼니 모습을 갖춘 것을 장기적인 목표로 삼고 있다. 퍼블리싱 계약을 1월에 했는데 넷마블과 찢어졌습니다. 그리고 법적인 문제는 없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지금 위메이드 쪽에서 지금 이카루스 M의 공식 카페를 지금 만든 것 같아요. 만들었고, 뭐 여기에 대해서 넷마블 쪽 입장은 당황스럽다. 우리가 홍보도 했고 모두 다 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하면 어떡하냐 라고 계약 해지에 대해서 반발을 하고 있는데, 야, 이거 상황 재밌게 됐습니다. 그쵸? 야, 이거 어떻게 될까요? 저 진짜 생각이 많아지네요. 넷마블에서 퍼블리싱을 하지 않고 위메이드에서 직접 운영한다. 과연 어떤 운영을 보여줄까요? 여기 기사에 봐도 서로의 생각이 너무 다르다. 그래서 함께할 수 없다는 결론을 내렸다 라고 했는데, 왜 넷마블식의 뽑아먹기 운영, 거기에 대한 생각이 다르다는 건지, 지금 현질을 좀 자제하는 그런 위메이드만의 운영을 보여줄지 이거 진짜 궁금합니다. 그쵸? 그래서 지금 공식 카페가 개설이 됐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출시가 7월 앞으로 다가왔어요. 이제 사전 예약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저도 잠깐 해봤어요. 해봤는데, 야, 과연 이 이카루스 M이 성공할지 안 할지 기대가 되네요. 자, 이상 크리에이터 제이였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